이게 한 시간 정도 발효시킨 반죽입니다. 찐빵을 만들어서 불 켜기 전에 이렇게 이 차 숙성을 시키거든요. 한 십 분 정도? 근데 이렇게 커졌어요. 이제 센 불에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찐 뒤에 불을 끄고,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절대로 불을 끈 다음에 바로 뚜껑을 열면 안 돼요. 바로 뚜껑을 열면 어떻게 되냐면 그 잘 부풀어 올랐던 찐빵이 차가운 공기 만나면서 쭉 쪼그라듭니다. 그래서 딱딱해지는데, 어, 뜸 들이는 과정이 필요해요. 한 오 분 정도 그냥 두었다가 열면은 폭신폭신한 찐빵이 완성된답니다. 자, 뜸 다 들이고 열어보겠습니다. 완전히 잘, 오늘은 제가 잣도 넣어서 만들어 봤어요. 와, 대성공!